광활한 자연과 이국적인 건물이 가득한 캐나다에서 우리는 유명 관광 명소가 아닌 캐나다 사람들의 실제 생활 양식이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자세히 보면 사람들이 먹는 음식도 건물의 외관도 우리와 전부 다르다. 비슷해 보이지만 우리와 다른 캐나다의 삶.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을까? 우리 연수팀은 그 정답을 찾기 위해 지금 이곳 캐나다에 와 있다. 캐나다와 한국의 생활 양식을 비교하기 위해 우리가 알아볼 첫 번째는 바로 캐나다의 전통 음식과 식생활이다. 캐나다 전통 음식은 푸틴이다. 푸틴은 서민들이 즐겨 먹는 음식으로 렌치 프라이에 치즈 커드 혹은 모짜렐라 치즈를 뿌린 후 뜨거운 그레이비 소스로 마무리되는 요리이다. 캐나다에는 이뿐만 아니라 건강 음식 문화도 존재한다. 캐나다 정부에서는 국민의 건강한 식생활을 돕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다. 특히 캐나다인들의 사망 원인 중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심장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건강한 지방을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 건강문화 덕분인지 실제로 캐나다산 영양제와 비타민의 입지는 유명하다. 캐나다에 거주하고 있는 많은 외국 이민자와 관광객은 본국에 선물과 기념품으로 사간다. 최근 한국도 다이어트 또는 건강 목적으로 건강식을 찾는 사람이 많아졌다. 하지만 국가적으로 건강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캐나다의 식문화가 독특하게 느껴질 뿐이다. 우리가 알아볼 캐나다와 한국의 생활 양식 두 번째 차이점은 바로 가정문화이다. 캐나다는 다문화 사회로서 가정문화 또한 매우 다양하다. 결혼한 부부와 자녀로 구성된 전통적인 가족뿐만 아니라 편부모 가족, 재혼가족 등 다양한 형태의 가족이 공존하고 있으며 이에 관한 고정관념이나 편견도 거의 없는 편이다.
또한 캐나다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다문화 사회이다. 이러한 다문화적 배경은 캐나다 가정 문화에도 영향을 미쳐 다양한 음식, 축제, 전통 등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세 번째로 알아볼 것은 캐나다와 한국의 사회적 관습의 차이이다. 캐나다와 한국은 모두 발전된 국가이지만 사회적 관심과 행동 양식에는 많은 차이점이 있다. 먼저 캐나다는 개인주의 사회이다. 개인의 자유와 독립성을 강조하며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자신의 선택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을 중요시한다. 한국의 집단의 조화와 공동체 의식을 강조하는 집단주의 사회와 차이가 존재한다. 또한 시간 약속을 엄격하게 지키는 것을 중요시하는 한국과 다르게 캐나다는 시간 약속을 지키는 것을 중요시하지 않는다. 약속 시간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늦는 것은 일반적인 현상이다. 물론 모든 캐나다인이 그런 것은 아니며 다큐멘터리에서 제공하는 내용과 실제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지금까지 캐나다와 한국의 생활 양식 차이를 전통 음식, 식문화, 가정문화, 사회적 관습과 행동 양식에 근거하여 비교해 보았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캐나다와 한국의 생활 양식은 확연한 차이를 보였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가 더 궁금해졌다. 캐나다인들은 여가 활동을 어떻게 보내고 있을까? 우리는 사전에 캐나다인들이 즐기는 여가 활동을 조사했다. 그 결과 캐나다인들은 하이킹, 캠핑, 스키, 하키 등 액티비티한 야외 활동을 즐기는 경우가 많았다. 한국 사람들은 영화 감상, 맛집 탐방, 쇼핑 등 실내 활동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다. 이와 반대로 캐나다 사람들은 야외 활동을 여가 생활로 즐긴다. 하이킹, 캠핑, 스키, 스노보드와 같은 액티비티 체험부터 야구, 축구와 같은 스포츠 관람 또한 인기 있는 여가 활동이다. 이렇게 우리 팀은 캐나다와 한국의 생활 양식의 차이점을 알아보았다. 캐나다는 한국과 지리적으로 먼 거리에 있는 만큼 문화적으로도 많은 차이가 있었다. 이는 각 나라의 역사, 사회, 사람의 가치관 등의 다양한 요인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이다. 한국과 캐나다는 서로 다른 문화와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지만 두 나라 모두 각기 독특하고 매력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었다. 아름다운 풍경과 도심의 거리로 영화 촬영지로 순위권에 든 캐나다와 한류와 K-드라마로 세계를 넘나드는 문화를 개척하고 있는 한국. 사람들이 사랑하는 문화라는 점에서 캐나다와 한국의 생활 양식은 서로 겹치는 지점이 존재한다.
우리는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해야 한다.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의 문화를 경험함으로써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게 된다. 또한 그 문화 속에서 아이디어를 발견하는 등 창의적인 인재로 거듭날 수 있다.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과 통찰력을 보여준 캐나다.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우리는 캐나다의 문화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 한층 더 가까워졌다. 이 매력적인 나라를 우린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